오늘은 팔월 십사일입니다. 말복이죠. 말복에는 아, 보양식을 먹죠. 그 중에서도 삼계탕을 많이 드시는 것 같아요. 자, 삼계탕에는 이제 기본적으로 닭이 들어가죠. 닭 들어가고 인삼 들어가고 뭐 더덕 있으면 산더덕, 또 도라지, 산도라지 뭐 이런 거 넣고요. 또 아, 제가 적극적으로 추천하는 자, 약재 보여드리겠습니다. 여기 여기 보세요. 와, 칡, 아, 동굴입니다. 칡 동굴. 자, 여기 보면은 뭡니까? 자, 잎을 보세요. 음나무죠, 음나무. 음나무는 아, 닭의 잡내를 잡아주고요. 또 관절에 좋고요. 허리 통증에도 좋고요. 골다공증에 상당히 좋습니다. 그리고 심장질환, 뇌질환, 또 항암, 자, 여러가지 효능이 있는 이 음나무, 아, 삼계탕에 꼭 활용하시기 바랍니다. 자, 제가 세 가지를 소개를 할 텐데요. 다음 약재를 보실까요? 자, 이번에는 이 식물입니다. 자, 보세요. 잎이 다섯 장이 갈라졌죠? 오갈피입니다. 자, 얘는 피를 맑게 해서 모든 병을 치유하는 만병통치약이죠. 자, 오갈피 좀 쌉싸래하지만 닭백숙에 넣으면은 닭의 맛이 살짝 쌉싸래하면서 감칠맛이 돕니다. 그리고 여러가지 잡내를 잡아주고요. 자, 오갈피 복날 꼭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. 자, 다음 약재를 볼까요? 자, 이번에는 이 나무인데요. 이 나무는 참옷입니다.
자, 제가 몇 번, 아, 참옷에 대해서 소개를 했는데요. 저는 이 참옷을 한 이삼십 년 전서부터 관심을 가지고 이 참옷을 드신 제 주변 사람들, 지인들을 유심히 관찰하고 또 연구하고 기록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제 가족을 아, 제가 실험하고 있는데요. 이 참옷을 드신 분들은 잔병이 없어요. 중병도 없습니다. 병원에를 안 가요. 무병장수를 하십니다. 대체로 그래요. 대체로. 어, 저는 참옷을 정기적으로 한 달에 한두 번 드신 분이 제 주변에서 어, 일찍 돌아가시는 걸 못 봤어요. 거의 모든 분들이 구십 세 이상 다 잔병도 없고 중병도 없이 아주 건강하게 무병장수를 하십니다. 자, 그래서 제가 이 참옷, 참옷을 활용하라고 자주 영상을 올리죠. 자, 이 옷을 넣으면요, 닭이 상당히 맛있어져요. 아, 아주 부드럽습니다. 피피살 뻑뻑하죠. 근데 옷을 넣고서 아, 옷닭을 만들면요, 닭이 상당히 구수하고 부드럽습니다. 자, 아, 요즘 엄청나게 더운데 이 말복을 맞이해서 여러분들 옷닭, 아, 한번 드셔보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늘 항상 건강하시기 바랍니다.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. 이상입니다.